우와, 안 무서운 거 맞지? 와봐, 이제 끝나간다. 아빠 핸드폰 아니!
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빠 꽉 쥐고 있다. 꽉. 아!
아빠 진짜 완전 재밌지? 와! 아빠 완전 재밌지? 아빠 너무 재밌지 않아?
아, 아빠 너무 너무 놀랐어.
내가 한번 타보고 싶다.
아, 아빠 너무 놀랐어. 아빠 너무 놀랐어. 아, 아빠 너무 놀랐다.
야, 너무 재밌다.
야, 간다, 간다, 간다.
너무 재밌다. 와, 너무 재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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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재밌다. 와, 엄청 재밌다. 와, 엄청 재밌다. 와, 엄청 재밌다. 와, 엄청나게 재밌다.
아, 아, 깜짝아.
재밌다.
어, 아, 아빠 핸드폰 놓칠 뻔했네.
우리 또 타요. 어때요?
아, 끝난 거야? 또 있는 거 아니야?
끝났어.
아, 깜짝이야.
또 타고 싶다.
아이고,
또 줄 서자.
아이고, 아이고, 어,
아빠 무섭지? 얼른 봐.
어.
난 엄청 재밌는데.
야, 넌 이거 안 무서웠어? 너 대단하다.
어, 진짜 안 무서워.
아빠 이걸 찍어버렸어.
아니!
아, 아,
아니, 안 돼! 여러분, 이거 엄청 재밌어요!
아.